독일 플라즈마 가기 전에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요. 내가 이 업을 하고 있는 거에는 어떤 새로운 거를 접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뭐든 배우는 거엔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, 그 중에 요번에 독일 플라즈마가 좀 컸고요. 또 해외를 나가는 거에 대한 또 그 경험도 컸고, 또 가서 보고 배우는 것도 참 많았고, 기술적인 것도 제가 룩소스 플라즈마를 택한 딱 이유 하나는 하나의 기계로 다양한 팁을 사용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비접촉에 대한 안전성, 그거 딱 두 가지를 보고 선택했고, 그래서 독일까지 갔다 왔는데, 갔다 온 거에 대한 그 여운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되게 많이 남아서 너무너무너무 좋았고, 저는 도전하고 끝까지 배워야